렛츠 플레이 아트전! 까힐 Muse 까칠한 힐링 여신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laughs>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아이들 중에는 또 지금 여름 방학을 해서 어, 저희처럼 이렇게 뜨거운 여름 방학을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뜨거워. 언니 들어가자. 유라, 옳지?
어, 원이와 율이도 여름 방학을 해서 휴가 가기 전에 어, 어떤 체험을 하고 놀면 좋을까 하던 차에 렛츠 플레이 아트전이 아산 모나밸리에서 열리고 있다고 해서 반가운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친근한 그리고 따뜻한 동물들이 그려져 있는 그림들이 잔뜩 있었고요. 율이도 어, 그림 속에 있는 토끼를 따라해서 사진 찍어달라고 하더라고요. 또 여러 가지 재료로 만든 작품들, 어, 너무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죠. 어, 이런 작품들을 보면서 보는 것뿐만 아니라 오감을 모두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체험형 미술 전시여서 더 즐거워했답니다. 너무 예쁘죠? 동화 속에 들어온 기분이에요. 사실 서울에도 좋은 전시들이 많아서 기차를 타고 항상 서울로 갔었어야 했는데 아산에도 이렇게 열리고 있어서 너무너무 반가웠답니다. 귀엽고 예쁘고 색감마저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가장 좋았던 거는 작품들을 보면서 정말 상상력을 마구마구 자극하는 그런 순간들이 많았는데요. 영감을 주는 작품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율이는 이렇게 작품에 있는 한 캐릭터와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맨발로 뛰어다니며 정말 꽃밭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한글이 이렇게 너무 아름다워 보이는 건 또 새롭게 다가온 건 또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체험하는 게 아주 많았기 때문에 어, 딱히 어, 창의 프로그램을 꼭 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저희는 조금 더 깊게 우리 원이와 율이가 더 깊게 재밌게 상상력을 발휘해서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어, 작가님과 함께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보고 얘기하고 미술체험도 하고 물감놀이도 하고 만들어보는 시간도 가졌답니다. 창의 아틀리에는 저희가 세 시에 시작해서 네 시 반쯤 끝났고요. 한 시간 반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 도슨트 진행을 하면서 또 체험도 함께 하는 시간이 없고요. 어, 저희 원이와 율이는 두 시 반쯤 들어가서 <laughs> 체험을 하고 그리고 또 다시 제 입장을 해서 너무 재밌다고 안 나오는 거예요. 제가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나와서 제가 들어가 봤더니 완전, 어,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laughs> 신나게 점토의 시간을 가졌었는데, 음, 그래서 거의 여섯 시쯤 나왔던 것 같아요. 충분하게 여유를 갖고 아이들이 예술과 함께 실컷 놀 수 있는 아주 좋은 체험이었던 것 같아요.
보여주고 이름이 뭐예요? 작품 이름이 뭐예요?
말라리아 모기.
말라리아 모기. 왜 말라리아 모기라고 지었어요?
모기처럼 생겼어.
모기처럼 생겼어. 입이 모기처럼 생겼지. 봤는데 기분이 어땠어요?
묘했어.
묘했어요. 먼저 작품 보여주세요. 높이 들고. 와, 이름이 뭐예요?
반짝이.
반짝이에요. 왜 반짝이라고 지었어요?
아, 눈이 반짝.
맞아요. 눈이 반짝반짝해요. <laughs> 그것도 닮았는데. 우리 반짝이 만들면서 기분이 어땠어요?
좋아.
좋았어요.
아, 그리고 여벌 옷을 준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 방학 때 즐겁게 예술과 함께 놀아보는 건 어떨까요? Let's play art!